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네.
제가 보여줄 눈은 이겁니다.
꽃이야 별이야 이러는데.
꽃이야 별이야?
네, 꽃이야 별이야.
그게 무슨 말이죠?
꽃도 될 수 있고 별도 될 수 있는 사람. 그만큼 운수가 대통할 수 있는 사람. 아, 이분이 머리 아플 일이 조금 생기신대요.
네.
근데 그 순간만 잘 넘기면 그 머리 아플 일? 연애적으로 머리 아플 일이 생긴대요.
아, 연애적으로?
연애적으로. 여자의 일 때문에.
아,
그 순간만 넘기면 본인은 별이 될 수 있고 꽃이 될 수 있는 양반이기 때문에 이분은 그 순간만 조금 넘겨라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.
네.
바람처럼 구름처럼 따라가려 하지 말고 너의 줏대를 잡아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분은요, 사람이 속이 상해도 속이 상하고 뭘 해도요, 남한테 풀어놓기보다는 본인이 끙끙 앓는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.
음,
그래서 조금 심정이 되게 불안불안하다고 해야 되나?
아,
우리가 공황장애처럼 우울증처럼 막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런 게 좀 깃들여져 있는 사람.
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.
많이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 그런 걸로 인해서 본인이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밑으로 꺼지느냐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우울증, 공황장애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분.
음,
되게 잘 논대요.
음.
근데 잘 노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 있잖아요.
그건 뭐예요?
원래 태생은 잘 놀고 막 이래야 되는데 잘 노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는 가슴 아픈 일이 되게 많다 이 소리가 나와요.
좀 사연이 많은.
사연이 많고 가슴 아프고 본인 심성이 나쁘지 못해서 이리저리 퍼주다 지가 바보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나와요. 저는.
음,
본인 그릇도 잘 찾아 먹는 양반인데 그 그릇 또한 자기가 지금 잘 찾아 먹을 지금 근데 잘 찾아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아, 네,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아, 예.
네. 근데 마음이 너무 여려요.
음,
마음이 여려서 머리가 쉽게 두통이 잦을 거래요, 이분은. 두통이 되게 잦으신 분. 그러니까 마음이 여려서 이것저것 신경 쓰다 보니까 두통이 잦아야 되고 머리 조심하셔야 되고 또 우울감 조심해야 되고 위 조심해야 되고 또 공황장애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걸 끌어안고 사셔야 되시는 분이 이분이기 때문에 조금 남들처럼 그냥 풀어놓으시래요, 이분을. 자기 자신을 좀 풀어놓을 줄 알아야지 본인이 살 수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요.
음. 되게 여린가 봐요.
많이 여려요. 그러니까 한량이 못 되고 어멍이 됐어요. 기생이 됐어요. <laughs> 남자처럼 막 한량처럼 막 이렇게 놀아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왜 되게 본인은 숨기고 뭔가 숨긴다라는 느낌 있죠? 내 안에 뭔가 있어. 그러니까 표현을 하기보다는 그냥 끙끙 앓아요, 혼자. 그러시는 분.
음.
그러니까 되게 여리고 여린 사람이에요. 사람 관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분은 사람 때문에 되게 크게 다치실 분이거든요. 말 한마디에 상처를 되게 크게 입으실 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 말 한마디, 뭐 이분을 아시는 분이라면은 말 한마디라도 조금 생각을 해가면서 이분한테 나불나불 되셨으면 <laughs> 좋겠네요.
아. 꽃이야 별이야 첫 마디가 그거 있잖아요.
네.
그거는
꽃이 될 수 있고 별이 될 수 있는 양반이다. 이 양반은 이래요. 그러니까 기생의 기운을 갖고 있고 한량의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건드려 놓고 조금만 본인의 그것만 잘 막 이렇게 흔들어 놓으면 이분은 정말 꽃이 되고 별이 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분의 그런 재능 있잖아요. 그거를 더 터트려주면 이분은 쑥쑥 올라가실 분이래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